자, 이번에는 이와타니 이와타니 씨브이 씨비 쓰리일 겁니다. 이게 음. 음. 이와타니 씨비 쓰리. 이게 지금 이와타니는 씨비 삼, 오, 칠, 팔 그렇게 한 사이즈 시리즈가 있는데 이게 좀 지금 좀 작은 사이즈죠. 빨간색, 흰색, 회색 그 정도 있고요. 이거는 그 가스를 어디다 놓냐? 음, 뒷면에 놔요. 그래서 뒷면을 이렇게 놓고, 잠깐만요. 이거를 붙여야 되는데, 어, 딱 붙네요. 이렇게 딱 붙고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요. 하고 들어오죠? 처음에는 이 이와타니 카세트 히터 같은 경우에는 음, 근데 냄새가 많이 없어요. 두 번째, 이게 지금 회사가 아직도 있지만 이 열량이나 이런 게 굉장히 높아요. 또 이걸 넣어야죠. 생각보다 열량이 높고, 그 다음에 다 반사판이잖아요. 뒤가 이제 가스니까 문제없고, 그 다음에 오! 오, 깜짝이야. 어. 아, 이거 휘었을 것 같은데. 어, 가스가 꺼지네요. 이게 센서가 있어서 흔들면 꺼져요. 음, 꺼졌죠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해서 지진 무슨 예방 센서인가? 음, 꺼지죠? 자동으로 꺼져요. 일단은 무동력팬을 한번 더 올려봐야지. 생각보다 열량이 좋아요. 이것도 한 세 시간 정도? 이것도 가스 연결형으로 해가지고 요거 가스 연결형 해가지고 충분히 열을 계속, 계속 연장해서 쓸 수 있어요. 어, 끌어주세요. 아, 이제 무동력팬이 움직이기 시작하네요. 열을, 열을 곧바로 기존에 있는 것보다는 직화다 보니까 바람은 좀 덜 있어야 그래도 한 겨울밤에 이렇게 난로를 잘 흔들리네요. 약간 흙이 좀 휘어졌나 보다. 맛있다. 어디 휘었는지 또 봐야겠네. 음, 흔들리네. 이상 이와타니 카세트 히터 씨브이 쓰리 마칩니다.